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보호색, 보호색 작전이 있는데 우리가 초록은 동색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호색 하면은 우리가 대벌레를 저는 이제 일 번으로 소개를 하거든요.
여기에 무슨 벌레가 있어요?
지금 예, 있죠.
저기 있네요, 중간에.
어.
대벌레처럼 정말 나뭇잎과 또는 나무 가지와 똑같은 곤충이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피나무 잎사귀예요. 근데 잎맥을 잘 보시면은 잎맥하고 지금 저, 예, 대벌레하고 보면은 거의 비슷해요.
비슷하게 막.
어.
저는 대벌레를 예전에 봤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왜냐하면 뭐가 벌레 비슷한 게 나무가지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약간 움직였어요.
음. 그렇죠.
그 너무 신기해가지고 가까이서 바람을 불어보니까 바람이 흔들리는 걸 흉내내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이렇게 나뭇가지가 흔들리더니 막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해서 이 음악을 탁 틀고 후 불면 음악에 맞춰서 같이 흔들는.
네.
그래서 그렇게 몇 번이나, 예, 장난쳤던 기억이.
네, 맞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 지금 곤충 괴롭혔던 역사가 기네.
예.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아,
사과하세요.
일단 대국민 사과하겠습니다.
사과하세요, 대벌레한테.
예.
나무 줄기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또 사진 촬영을 또 하거든요.
음.
사진도 사실은 우리 한반도에서 사는 곤충에 관련한 굉장히 소중한 자료이기 때문에 얘가 이제는 아무래도 후레쉬가 터트려지면은 움직이잖아요.
음. 예.
그러면 딱 달라붙어 있다가 얘가 딱 경계를 해요. 그래서 딱 이렇게 짚고 일어나요.
오.
일어나면은 몸을 어떻게 하느냐, <laughs> 선원께서 하신 것처럼 흔들어요.
예. 진짜 나뭇가지 흔들리는 것처럼.
그러면은 멀리서 보면 어떻게 보이느냐, 아, 바람에 지금 나뭇가지가 나부끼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정말 그렇게 보여요. 예.
정말 위장의 그 최고의 그 달인이죠.
예. 진짜 신기했어요.
예, 그래서 보면은 이게 대벌레가 기네스북에 올라간 종도 있어요.
오.
몸 길이가 육십이 점 사 센티미터면은 아, 네, 이렇게 몸이 큰 아이도 있는데 대벌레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느냐, 날개가 없어요.
이거 이만한 거 아니야?
어, 그렇네.
얘는 날개가 퇴화가 됐어요. 퇴화가 되-, 됐는데 그 모습이 우리나라에서 사는 왜 대나무 있잖아요. 대나무하고 매우 비슷해요. 그래서 얘를 한자 이름으로 죽절충이라고 불렀거든요.
죽절충.
네네. 그러니까 대나무 죽자, 어, 마디절자 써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그 이름에서 이제 차용을 한 거죠.
아. 마디절. 어.
어, 대벌레다. 그러니까 이름은 굉장히 잘 지은 것 같아요.
대벌레.
아무튼 이래서 이제 얘들은 저 아래쪽에 있는 거는 느티나무 잎사귀에 지금 앉아 있는데 잎맥에 앉아 있으면은 느티나무 잎인지 아니면은 대벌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다리를 지금 양쪽으로 쭉 펼치고 있어요.
야, 진짜.
가운데 다리하고 뒷다리는 옆쪽으로 펼치고 있고 앞다리를 지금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앞쪽으로 쭉 펼쳤어요. 그래서 다리는 모두 여섯 개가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저렇게 하고 있으면은 나뭇잎인지 알 수가 없죠.
와.
예. 근데 문제는 뭐냐, 얘들이 이렇게 내가 위장을 하고 있어도 천적이 날 찾아와요.
네.
이제 그럴 때를 대비해서 얘들이 또 하는 자기 방어 전략이 있어요. 뭐를 하느냐, 다리를 떼버려요.
저 긴 다리를요?
왜, 네, 도마뱀이 왜 잡히면 꼬리를 자르듯이 얘들의 관절은 약해요.
꼬리 자르듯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운이 나쁘게도 자기가 다리를 천적에게 잡혔어. 그러면 그 다리만 떼고 가면은 앞으로 기어갈 수가 있잖아요.
아.
다리 그때 잡았어요, 안 잡았어요?
우리는 다른 그냥 바람만 불었습니다.
그, 맞아요?
네, 네.
어.
바람에도 끊어지는 거 아니에요?
어, 대벌레 미안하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얘들은 다리를 잡거나 이렇게 좀 오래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다리가 잘 떨어져요. 잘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속내를 보면은 자기의 방어 전략이다.
음. 살기 위해서.
어, 왜냐하면은 내 몸은 살아도 그 다리만 떼버리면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쟤는 지금 다리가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밖에 없으면은 쟤는 이제 충생으로 살아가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겠죠.
아, 관절이.
아, 재생은 따로 안 되나요?
재생은 얼음벌레가 됐을 때는 다 잘 안 됩니다.
아.
애벌레일 때는 탈피를 할 때마다 조금씩 재생이 된다라고 하는데 완전 복구는 되지 않습니다.
네.
관절이 약하면 글루코사민을 먹어야 돼.
네.
어, 그렇구나.
응.
어.
전해줘요, 다음에 대벌레 만나면.
제가 방아깨비를 띄웠는데요. 우리가 이제 방아깨비는 뒷다리를 붙잡고 방아 쪄라 방아 쪄라 하잖아요.
네.
이렇게 할 때 얘네들도 역시 좌절 현상을 일으켜요. 곤충에게 있어서 최대의 천적은 사람이에요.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사람 지금 소나기에 있어서 얘가 공포에 질려서 탈출을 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너 방아 쪄봐 하면서 얘를 갖고 노는 거죠. 그죠? 데리고 놀아요.
방아깨비야 미안했다. 나도 <laughs> 했어요, 저도. 네.
미안하다.
네.
그러면은 얘가 막 점프를 높이 하다가 다리가 떨어져요.
어떡해.
그러면 사람들이 얼른 놔줘야 되는데 얘는 다리 하나 가지고도 방아를 찔 수 있어 하고는 또 한 다리를 붙잡고 계속 찌라고 해요.
잔인해.
어, 저 그러진 않았어요.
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러지 말자는 의미에서 제가 지금 이 그림을 띄운 겁니다.
어.
네.
나는 잡고만 있었는데 자꾸 다리가 끊어지더라고.
예.
그래서 내가 끊은 줄 알고.
쟤는 살려고 그런 거죠.
그렇네.
아무리 위장을 해도 얘들은 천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벌레가 알을 많이 낳는 건데요. 이게 지금 직박구리라고 하는 새예요.
아,
오,
직박구리.
예.
직박구리. 폴더 아닌가요?
어, 폴더 이름으로 맞아요.
어.
예.
그래서 이 대벌레들은 봄에 알에서 깨어나서 여름까지 개체수가 굉장히 많이 불어나요. 그때는 오히려 새들은 어떻게 해요? 새, 또 자기 새끼를 키우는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새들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어, 새들도 먹고 살아야지.
그렇죠.
예.
예. 새뿐만 아니고 거미도 먹을 수 있고 말벌도 먹을 수 있고, 아무튼 이 대벌레는 저 최하위에 있기 때문에 천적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음,
자기를 노리는 천적들이 많아요. 아주 다행스럽게 정말 운이 좋은 아이들은 천적의 공격을 피해서 이제 얼음벌레가 돼요.
음.
얼음벌레의 가장 큰 역할은 뭐냐면은 번식이거든요. 이 얼음벌레가 되는 시기는 여름부터 가을까지인데, 그때 되면은 이제는 대벌레들이 알을 낳기 시작을 해요. 근데 보통은 곤충들이 알을 낳기 전에 짝짓기를 해서 유전자를 교환을 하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이 대벌레들은 짝짓기를 거의 안 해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암컷 혼자서 자기 홀로 알을 낳아요. 이런 걸 우리가 처녀생식이라고 하거든요.
음.
예.
처녀생식.
네, 이거는 이제는 실험을 해보니까 한 삼 대까지 키워보니까는 어, 암컷이 나오는 확률이 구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음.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수컷이 나오는 걸 보면 우리가 처녀생식이 얘들의 주된 생식 방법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요.
아. 그렇다면 십 퍼센트의 수컷은
지금 여기 사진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그렇죠.
아, 교유도 하기도 하군요. 예. 어.
이건 제가 지금 야외 그 조사 경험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제가 이십 년이 넘어요. 넘는 동안에 대벌레 짝짓기 하는 걸 단 두 번 봤어요.
어,
예, 그래서
어.
드문 거네요. 예.
그래서 굉장히 드문 거죠. 예, 그래서 자랑 삼아서 이렇게 띄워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짝짓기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짝짓기를 안 한 경우에는 암컷 혼자서 알을 낳습니다.
어. 어, 남자 필요 없어.
알을 어떻게 낳느냐? 알은 정말 무방비 상태로 알을 낳아요. 굉장히 성의 없게 알을 낳아요. 어느 풀 위로 올라가요. 아니면 나뭇잎 위로 올라가서 저 약간 그 돌멩이 같은 그런 알을 칠백 개 정도를 네, 바닥에다가 뚝뚝 떨어뜨려요.
칠백 개요? 변 보듯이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많이 낳는 거예요. 왜냐하면 땅에 나면은 그렇잖아요. 비가 오면 비에 쓸려갈 수도 있고, 그렇죠.
생존율이 희박하니까. 예.
개미가 또 끌고 갈 수도 있고, 또 다른 땅 위에서 사는 천적들이 얘들을 쓸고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가장 큰 천적인데 사람들이 살충제를 뿌려서 또 얘들을 뭐 죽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어.
그러니까 알을 많이 낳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어, 삼 년 전인가요? 이천이십 년에 대벌레가 서울시에서 완전히 대발생을 했다.
저거 지금 다 대벌레잖아요.
네, 다 대벌레예요.
네.
네?
이게 지금 정자예요.
다 대벌레, 대벌레.
저 밑에 하, 검게 깔려 있는 것도 다 대벌레.
깔려있는 것도요?
예, 산책로에 있는 그 왜 쉼터 같은 거기에 대벌레가 대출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겠어요? 민원이 들어갔겠죠.
네.
너무 징그럽다.
아.
뭐 얘들이 뭐 우리 집 창문에도 온다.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이게 뉴스에도 나고 이러면서 그래서 바로 살충제를 살포를 해요.
맞아요.
아이고.
음.
살포를 해서 아마 제 생각에 그때 거의 몇 천만 마리 정도 이렇게 숫자가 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밑으로 뚝뚝 떨어진 걸 빗자루로 다 쓸고 있죠. 예, 저렇게 사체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바로 방제를 했어요. 방제를 했는데 이제 이게 왜 대발생을 했느냐, 뭐 정확한 그 원인은 잘 모르죠. 이게 생태이기 때문에 일, 이 년을 관찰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근데 이제 저는 추측컨대 뭐가 있느냐, 도심에서는 왜 숲, 정원 이런 데를 가꾸면서 사람들이 이제는 많이 산책을 하죠. 산책을 하면은 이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곤충하면은 벌레 하면은 징그럽다, 이런 게 이제는 머릿속에 떠오르니까 이것 좀 치워주세요 하고 계속 관에 민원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 정기적으로 이제 소독을 하더라고요. 살충제를 이제 뿌리게 되면은 내가 없애려고 하는, 그러니까 사람이 없애려고 하는 종만 없애지는 게 아니고 그
음.
음.
주변에 있는 모든 생물들은 다 살충제에 죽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얘들을 잡아먹는 천적, 거미부터 시작을 해서 말벌, 침노린재 등등. 그러니까는 이게 생태계의 순환이 깨져버리는 거죠. 깨지는데 이제 온난화까지 생기면서 이 알들이 이제 부화하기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들이 되다 보니 대벌레가 어느 특정 지역에, 특히 도심 지역에 대발생을 하게 된다.
어, 알을 칠백 개를 낳아놨는데 먹을 줄 천적들이 많이 없어지니까 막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없어지니까. 그렇죠. 예.
어.
근데 진짜 우리가 징그러워할 입장이 아닌 게 사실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알이 부화할 수 있는 환경이 더 잘 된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만든 게 우린데 또 많이 태어났다고 악!
그렇죠.
이렇게 하기가 미안하다는 생각이 또 좀 드네요.
솔직히 대벌레 입장에서는 인간이 더 징그럽고 무서울 것 같긴 해요.
맞아.
예.
뭐가 저렇게 커? 이러면서. 어.
<laughs> 어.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은 해봐야 돼요. 그때도 이제 인터뷰 요청을 많이 받았었는데 제가 그때 제안을 한 게 뭐였었느냐면은 내가 만약에 그 관의 그 책임자라면 이 대벌레가 대발생한 시기가 코로나 한참 번성기였거든요.
네, 이십 년이면. 네.
네, 그래서 나는 어린이들 아니면은 지금 밖에 나오지도 못하는 이 시민들을 위해서 여기에서 생태 투어를 나는 제안을 하겠다. 그렇잖아요. 이게 곤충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얘들의 또 한 사리를 쭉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생명의 또 경이로움을 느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저는 재난 문자를 보내겠다. 대벌레는 우리 몸에 하나도 해롭지 않다. 우리 인간에 하나도 해롭지 않아요. 얘는 사람들한테 어떤 나쁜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 해서 우리가 먹는 음식을 먹는 것도 아니에요. 뭐 과수원에 내려가서 잎사귀를 먹을 수는 있지만 얘들하고 우리가 어떤 그런 공생하는 그런 법을 이렇게 깨달아갈 수 있는 그런 생태 투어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제가 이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그저 최하위일 뿐이야.
어.